아, 김재환 선수 쟤 왜 저래? 왜 삼 안타?
이사 주자 없는 가운데 양의지의 타석. 살짝 먹히면서 이루수 글러브로 빨려 들어갔습니다. 딱 한 번에 제대로 안 잡혔기 때문에 좀 떨어지는 공의 스윙. 삼 번 타자 양의지 노볼 투 스트라이크.
둘이 서로 머리 쓰는 거예요.
<laughs>
첫 타석에서 매우 공격적으로 류현진 선수가 투구를 했잖아요.
예.
제구력도 좋고 하니까 양의지 선수가 초구부터 매우 공격적으로 타격을 하는데 류현진 선수는 계속 볼 던지고 있어요.
지능, 지능적인 투수와 지능적인 타자의 대결이다 보니까 어, 그런 또 보는 재미가 있네요.
<laughs> 네. 세 개 다 지금 볼 던졌어요. 첫 타석은 다 스트라이크 던졌거든요.
그렇습니다. 네. 이제 빠른 공 찔러 넣는데 볼이군요.
본인도 지금 웃어요. <laughs> 그래서 서로 머리싸움하고 있는 거예요.
<laughs> 예. <laughs> 자, 지금은 파울이네요. 그렇죠.
네.
자, 이 치열한 수싸움 끝에 결국 양의지의 타구 높이 떴습니다. 이루수 황영묵이 잡았습니다. 아,
양의지 선수 웃고는 있지만 속이 부글부글 끓겠는데.
<laughs> 육 회 말입니다. 류현진 대 양의지, 이제 삼 차전. 초구 타격 양의지. 이번엔 기다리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어, 양의지 선수가 안타치고 일부러 약간 좀 더 어, 크게 소리 지르면서 <laughs> 어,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. 두 선수가 이제 동갑 친구고 이재환 포수까지 이제 셋이 다 그 친구들인데 어, 대결하면서 아마 지금 아까 타석 때도 뭐 조금 웃었는데 어. <laughs> 이 타수 이 안타의 김재환 잡아당깁니다. 삼 타수 삼 안타. 김재환이 류현진 상대 삼 안타를 때려내고 있습니다.
둘이 서로 웃는데.
<laughs> 아,
<laughs> 아, 김재환 선수 쟤 왜 저래? 왜 삼 안타씩 치고 나는 거야?
류현진 선수가 먼저 <laughs> 얘기하니까 양의지 선수가 미쳤나봐 뭐 약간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, 정말 한국 야구의 레전드 둘이지만 또 친구끼리 이렇게 있을 땐 아, 장난꾸러기 같은 모습입니다.